자, <clears throat> 근대 삼계교의 역사적 발단. 그럼 그렇게 중간에 끊어졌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 다시 삼계교가 다시 살아나느냐 이런 얘기죠. 그 역사적 발단은 어떻게 되느냐. 그 이제 도낭 자료의 발굴 상황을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그 전에 이제 잠깐 앞서 언급한 대로 삼계교의 창시는 신행이 고안한 특출한 사상으로 말법관에 의지하여 전 불교를 시, 처, 인의 삼계로 분류하였는데, 이는 교법의 가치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불법이 뭐 아함경 뭐 이렇게 뭐 쭉 있잖아요. 대승경전, 뭐 소승경전 해가지고 아함경 12년, 방등경 8년, 반야담을 반야경을 21년 동안 제일 오래 설하고, 법화경, 열반경을 해서 8년 동안 설해서 49년 동안 설하시는데, 그런 교법에 의존하지 않고, 교법의 가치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 시대는 어떤 불법을 펴야 되느냐, 응? 거기에 이제 시대적 기능을 중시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가 지금 맞느냐, 안 맞느냐, 상응하느냐, 상응하지 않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실천적인 포교 방법으로 <clears throat> 바꾼 거예요. 좀 아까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꾸 종단 뭐 운운해서는 안 됐지만서, 만약 삼계교의 신앙스님처럼 그렇게 <clears throat> 저 그러면 제 생각 같아서는 본사 한 10개만 모아가지고 거기서 <clears throat> 하나 우리 불교 종단의 금융을 하나 만들어서 그것을 종단에 좀 어려운 일에 한번 이렇게 썼으면 어떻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저의 꿈이겠죠. 잘 안 되는 얘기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게 이제 저의 망상의 <laughs> 한 부분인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훌륭한 사상을 지닌 삼계교가 왜 겨우 근대에 이르러서야 빛을 발하게 되었는지 궁금하지가 않을 수 없는데, 첫째, 삼계교의 탄압이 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것이다. 삼계교의 탄압. 원래 삼계교는 <clears throat> 수나라 시대의 신행의 창시로 당대에 걸쳐, 당대까지 한 400여 년 되는데, 그 불교의 위기의 극복과 함께 민중을 기본으로 교단을 재구성하려고 한 혁신적인 불교 운동이다. 이러한 삼계교 사상은 이러한 삼계교 사상은 정부의 5회에 걸친 탄압으로 역사의 뒤안길로 쓰러져 갔으며 종교사, 문화사와 또는 미술사 등에 남아있는 역사의 흔적은 400~500년간, <clears throat> 즉 980년경까지 그 기록이 보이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400~500년간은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이다. <clears throat> 특히 그 이제 당림의 그런 소설에 의해서는 이것이 이제 또 일본 영희기로 또 발전됩니다. 영희기로. 그래서 그 당시에 또 일본의 그 스님이 있었는데 그 스님 역시 그 대승계를 받지 않고 <clears throat> 그 자기가 이제 스스로 계를 받아 자서계라 그래요. 그런 쪽에서 아주 유명한 그런 스님이 있었어요. 근데 백제 <clears throat> 계통의 그 유족들을 모아가지고 나라에 지금 동대사라는 큰 절을 지었죠. 그것이 부쌍약계라는 일본 그 <clears throat> 역사서에 나와요. 그 스님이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주 굉장히 유명한 스님인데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스님이 그러니까 동대사는 정말 백제 유민들에 의해서 진 거거든요. 그걸 짓고 나서 일본 사람들이 이제 우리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그 동대사에. 가운데 탁 보면은 <clears throat> 이 딛고 들어가는 돌도 이제 인도돌, 그 다음에 중국돌, 한국돌, 그 다음에 일본돌 이렇게 가지고 쫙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가보셨죠, 이제? 백제, 아니, 지금 금세 생각이 나는데 깜빡했네. 그 책을 홍윤식 교수가 그래도 좀 한글로 해서 또 썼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이 삼계교 사상이 그 일본까지도 다 들어간 거예요.
행기 스님이라고.
행기 스님, 행기, 행기. <clears throat> 행동 행자에 이렇게 써. 행기 스님. 이 스님이 그 당시에 이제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쉽게 말하면 조계 종단에서 이제 종단에서 뭐 <clears throat> 일곱 스님이 나가서 뭐 이렇게 계를 구족하게 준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자기 은사가 이렇게 줘가지고 했는데 자서수계라 자서수계. 스스로 이제 계를 한 사람도 있고. 물론 <clears throat> 용성 스님 같은 경우도 이제 <clears throat> 내가 누구한테 이제 계맥을 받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당시에 스님들 보니까 다 마땅치가 않은 거야. 아, 나는 이 당시에 스님 전전연저 찾다 보니까 이제 그 위에 이제 몇백 년 되죠. 그 스님한테 이제 기도를 해가지고 받았다고 이제 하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만, 행기스님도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일본에서도 그냥 저 사람 그냥 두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잡아놓으면은 며칠 보면 그냥 지푸라기 사람만 있고 사람이 없어. 그렇게 이제 탈출하고. 근데 이 스님한테도 그런 삼계교 사상들이 이제 이어져 내려왔다는 걸 제가 이제 연구 논문에서도 좀 쓴 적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중국도 살펴야 되죠. 또 <clears throat> 한국도 또 저거 되지. 그래서 이제 그 탄압을 받았는데도 이렇게 문화적으로 일본까지도 흘러갔다는 걸 이제 언급한 <clears throat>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제 삼계교 사상 연구로. 그러나 그 이후엔 전혀 그 활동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인데, 그 이전에 6, 700년대 개원석교록, 불교 사서저입니다. 역사서인데, 역대 삼보기, 대주 간정 중경 목록 등 거기에 활동 금지를 전하는, 삼계교 활동을 금지한다. 공식적으로. 이렇게 전하는 짧은 기록만이 삼계교란 실태의 전부로서 전혀 그 정체를 뭐 파악하기가 불가능한 종파였단 말이죠. 지금은 근래 발견에 대한 그 전후를 살펴보기로 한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럼 지금 어떻게 이제 다시 삼계교라는 것을 운운하게 됐느냐? 그것은 근래의 삼계교 연구상은 언제 백일하에 드러난 것일까? 라는 것을 한번 찾아보자 이런 얘기죠. 근래엔 어떻게 해서 드러났으며 그 삼계교의 연구상은 어떻게 됐느냐? 처음에 1900년대에 이르러 둔황의 천불동 석굴, 막고굴 제16, 17굴입니다. 거기에 책임자 <clears throat> 왕도사, 왕원록이라고 하는 사람이 막고굴 제16굴을 수리하던 중에 다량의 고문서를 발견하면서부터 했다. 여기 담배 핀 얘기는 안 나오는데 실제로는 담배 펴서 그 담배연기가 벽속으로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고 싶은데 못 가요. 못 갔어요. 중국은 못 가봤어요. 중국은 <clears throat> 대만에 이제 <clears throat> 가서 그 세 군데만 다녀왔는데 대만도 참 대단한. 근데 대만도 그 국립박물관 한번 못 가봤어요. 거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중국의 모든 그 <clears throat> 인류급 문화재들은 다 거기에 있다는데. 이후 1900년대 이제 그렇게 해서 고문서를 발견했는데 이후 1915년부터 일본의 시치경이가 대영박물관의 둔황 출토 고사본과 프랑스 파리 국립도서관 둔황 출토 고사본. 그래서 이건 페리오 스타인이라고 이렇게 영어로 해서 스타인본, 페리오본 이렇게 지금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어요. 북경 경사 도서관정 둔황본 등의 수집에 의하여 그 결과가 1922년에 도출되었으나 다음에 1924년에 완성하기에 이른다. 그러니까 불과 2년 만에, 이 2년이라는 세월은 그 양반이 아마, 저도 한 10년간 이 삼계교 연구하면서 재미났던 부분은 석사까지는 그냥 남의 논문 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일본의 그 야부키 선생님 이렇게 논문을 했죠. 근데 박사 논문을 쓰려는데 쓰라고 하진 않았지. 쓰라고 하진 않았어요. 지도교수 자체가 <clears throat> 나는 삼개교에서 전혀 알고 있질 않습니다. 저보고 다른 <clears throat> 교수를 구하든지 <clears throat> 다른 방법을 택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삼개가 재미나니까 하는 거지 학위 같은 건 전혀 생각지도 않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이게 우연히 정말 그때는 야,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구나. 그 참 희한한 인연들이 와서 <clears throat> 맺어가지고 그 인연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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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저절로 열린 거다 이러니. 우연히 우리 <clears throat> 임제대학교 교정에 <clears throat> 어느 날 그 야나기다 세잔 교수라고 선종사가 돼가지고 우리나라 <clears throat> 해인사에서 조당집을 발견해가지고 40년 등사로 <clears throat> 밀어가지고 조당집에 <clears throat> 세계적 권위가 된 그 야나기다 선생하고 그 양반도 빼짝 마르는데 그 양반보다 더 빼짝 마른 민영규 박사, 이 양반이 교정에서 <clears throat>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연구실 들어서 앉아서 얘기하면 될 텐데 20, 30분 넘게 교정에 서서 그냥 뭐 다치바나로 다치바나 서서 얘기하는 거. 근데 그렇게 한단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무실로 들어가지고 연구실 들어가지고 물어봤더니, 아, 저 한국분인데 민영규 박사라고 연세대 명예교수 모르시냐고 날 보고 그래. 아, 난 금시초문에 모릅니다. 뭐 그래서 선빵 다니다가 일본 들어가서 공부한답시고 들어왔으니까 뭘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방학 때 나가서 <clears throat> 민영규 박사의 이제 연구 논문을 뒤지니까, 아, 연세학부에 아주 얇은 거 77, 78, 79 학부에서 삼교에 그냥 막 파노라마가 그냥 흘러나왔어요. 그걸 보고 내가, 야, 됐구나. 일본의 박사님 그냥 나오는 게 아니다. <clears throat> 뭐 특출난, 당신만의 특출난 얘기를 해라, 이런 얘기. 특출난 얘기가 어디 있어, 뭐. 일본 학계에 알 수 있는 <clears throat> 얘기가 없잖아. 야부키 게이치 선생 <clears throat> 그것만 한 6, 7년 동안 울고 먹고 울고 먹고 <clears throat> 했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본의 연구 자료는 뭐 지금도 엄청나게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는데 그걸 받을 때 그 정도 한계지. 여기서 일본 학계 새로운 이야기 다 하고 써놓을 게 없잖아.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민영규 선생님 보니까 삼국유사하고의 관계가 있다 이런 얘기요. 삼국유사하고의 관계. 이거를 민영규 선생님 눈으로 보니까 이건 분명히 삼계교의 발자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clears throat> 연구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거기다 <clears throat> 주석을 달고 주석을 달고 또 내저리 달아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하는 그 와중에 <clears throat> 노력을 하다 보니까 또, 내 논문에 있는데 어딜 찾다 보니까 삼계교 스님들이 다니는 걸 행적이 있어요. 또 행적이 되는데 이 호리병 같은 걸 차고 다녔더만. 아, 이건 원효 스님이 호리병 차고, 응? 동네 애들한테 나무불 나무불 가리키는 그런 행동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연관시켜서 또 해니까 그것도 제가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발표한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막 눈에 띄니까, 아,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꼭 뒤에서 불법 호법신장들이 이렇게 찾아주고 <laughs> 외쳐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재미나지 막. <clears throat> 그런 경험을 <clears throat> 한 4, 5년 했습니다. 4, 5년 그러니까 박사학위가 4년 만에 완성돼가지고 나온 건 그렇게 드물지. 그래서 여기서 잠깐 그럼 스타인과 페리오가 그들이 천불동의 관리인인 왕도수를 매수하여 각기 자국으로 <clears throat> 실어 들어간 도낭 <clears throat> 고문서의 실황을 간략히 알아보기로 하죠. 영국의 스탄이 도낭에 도착해서, 그러니까 이 탐험가들입니다. 탐험가들이 이제 왕릉을 매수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 자세한 적을 보니까 전부 다 그냥 매수야. 돈으로 그냥 매수라고 그냥 뭐 매수라고 그래가지고. 그렇잖아요. 그 쉽게 말하면 골동품 나오면 뭘로 내 걸 만들겠습니까? 돈으로 <clears throat> 바꾸는 거지. 왕도사를 매수하여 1차, 3차에 걸친 한문 문서만 8,102점이야. 단편을 더하면 1만여 점에 이른다. 대부분이 한문 문서지만 그 외에 고지도, 고지지, 도교경전, 의학, 약학, 고적, 전적, 땅문서 이런, 반문서, 사원 조직, 사회, 경제, 사학 등의 고문서가 포함되어 있다. 그런데 프랑스의 페리오는 1908년 2월 둔황에 도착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1년 늦어요. 영국의 스탄보다 1년 늦게 들어가서 <clears throat> 도낭에 도착하는데 이 사람은 중국어 요청해요. 중국어 요청해서 왕도사를 하여금 그 석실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한 거예요. 스타인은 못 들어가는데 프랑스의 페리오는 사바사바 해가지고 석실 안에 조사를 허락받아서 동양학자로서의 그의 능력은 하루 만에 그냥 <clears throat> 조사로 고문서군의 가치를 바로 그냥 간파해버린 거죠. 이후 한문 경전을 위시로 이란계, 인도계 문서도 포함하고 있는 점을 인식하여 20여일 정도의 브라미, 토하라, 투르크, 티베트 문서, 한문 문서는 불전 이외의 것 등의 전부 5,000점을 선정해서 석실 유서의 정수가 프랑스로 건너가는 거예요. 사실 내가 <clears throat> 일본에서 미국으로 가는 게 아니고 러시아를 좀 가고 싶었어요.
근데 경제적 조금만 됐으면 정말 러시아를 보면 러시아에도 상당한 <clears throat> 문서가 있더라고요. 그 문서들이. <clears throat> 그거를 우리가 사숙되는 그 대전에 사숙님이 그러더라고. 야, 러시아 좀 배워서 러시아 가야 된다. 러시아 문서들은 언급하는 학자들이 없어. 불교 문서를 언급하는 학자들이 없어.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clears throat> 우리나라 스님들이 그냥 우물 안에 개구리야. 맨날 땅 따먹긴 하고 돈 따먹고. 아유, <laughs> 너무 얘기하면 또 안 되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물 안에 개구리란 말이야. 그런데 <clears throat> 얘가 좀 약간 벗어나지만서도 <clears throat> 원광법사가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삼지산. 지금 이제 비장산이에요, 비장산. 경주 비장산. <clears throat> 제가 있는 그 산 이름인데, 그것도 내가 있는 데는 조그만 그런 그래서 그건 천마산이라고 부르는데, 거기에 바로 <clears throat> 계셨을 때 그 삼지산은 3000년 묵은 여우가, 응? 원광스님 보고, 당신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응? 중국 유학을 가야 된다. 좀 더 폭넓게 배우고 <clears throat> 올 기회가 있는데, 그러니까 원광스님이, 아우, 나는 능력이 안 돼서 가고 싶으네. 가고 싶은데 능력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선해 줄 거만 해서 다 주선해가지고 원광스님이 중국을 건너가게 됩니다. 그런 얘기가 이제 이 삼국유사전에 나와, 원광전에 나와요. 그 얘기 이제 자체하고.